임진왜란 당시 조선을 침공한 일본 장수들 중 가장 두려워한 이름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순신. 그중 일본 수군의 장수 와키자카 야스하루는 이순신과 여러 차례 해전에서 맞붙은 인물입니다. 그가 경험한 이순신은 단순한 적장이 아니라 전쟁의 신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1592년 옥포해전에서 이순신에게 처절히 패배한 와키자카는 1597년 명량해전에서도 조선 수군이 거의 전멸한 상황에서도 단 12척으로 일본 함대를 박살낸 이순신을 보며 "저 장수는 사람이 아니다. 귀신이 따로 없다." 고 탄식했습니다. 특히 명량해전에서 와키자카는 조선 수군을 완전히 끝장낼 수 있다고 믿었지만, 험준한 물살과 이순신의 지형 활용, 병사들의 사기를 하나로 모은 지휘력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는 훗날 이렇게 회상합니다. "우리 일본 수군이 이순신 하나를 당해내지 못했으니 이는 패전이라 할 수밖에 없다." 이순신은 단순한 장수가 아니라 전장의 흐름을 꿰뚫는 전략가였고, 일본 수군에게는 넘을 수 없는 벽이었습니다. 와키자카의 이 같은 평가야말로 이순신이 왜 오늘날까지 위대한 인물로 기억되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